자, 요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증거를 이야기하는 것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는 요한이 증거를 했다는 거죠. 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동등됨, 세례 요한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시는 역사가 내가 누구인가를 증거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타내는 놀라운 표적들, 그거 보면 하나님이 아니시면 어떻게 이것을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또 예수님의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런 음성이 들리죠. 이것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는 증거들입니다. 근데 이런 증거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합니다. 거부를 하는 거죠. 근데 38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니까 그를 믿지 아니하면, 그들 안에 말씀이 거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믿지 않는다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밖에서 아무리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도, 상황이 벌어져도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보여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와 상관없는 일일 뿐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려면, 즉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 실체를 알려면 우리 안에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있어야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아무리 밖에서 큰 일이 일어나도 알 수가 없죠. 둔감하면, 영적인 눈이 닫혀 있으면, 영적인 민감성이 없으면 밖에서 놀라운 일이라도 몰라요. 근데 오히려 바꿔 말하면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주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떠오르는 태양 속에서도 아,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시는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우리 호흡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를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한순간도 쉬지 않고 뛰는 심장의 박동 속에서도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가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씨앗을 잎을 피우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그 자연의 소리 없는 진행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는 것은 놀라운 엄청난 기적과 같은 그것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보는 게 아니라 영적인 눈만 열려 있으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도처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육신의 삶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너는 지금 영적으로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었고 벌거벗었다. 아무것도 갖고 있지 못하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서 보게 해라. 영적인 눈을 틔워라. 그래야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지 비로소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 눈이 띄어져야, 믿음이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를 실체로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으로서 맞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런 눈이 열렸을 때 문을 열 수 있고, 문이 열려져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그 놀라운 증거들, 표적을 보아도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을 알지를 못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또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자, 이번엔 또 성경을 열심히 연구합니다. 암송하고 성경을 연구하지만 그러나 정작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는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에 지금 여기에 함께 하시지만 성경은 그냥 그들에게 지식일 뿐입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생명으로서 역사하지 못하고 머릿속의 지식으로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이 지시하는 바 예수 그리스도를 눈앞에 보고 있으면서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지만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이죠. 성경을 다 알아도 지식이 그렇게 성경에 대한 지식이 놀라워도 정작 예수님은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죠. 왜 그럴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에게는 사랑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말합니다. 고린도 13장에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놀라운 표적이죠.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모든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예언, 지식, 지혜, 능력, 산을 옮길 만한 놀라운 믿음, 그 모든 것보다 우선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 오셨는가를 알지 못하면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없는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기에 그들에게 있는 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보다는 종교적인 행위죠. 습관적인 행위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얼마나 지켰는가가 자랑스러운 것이고 안식일을 지키고 말씀을 얼마나 암송하는가가 그것이 자랑스러운 것이고 그래서 그거를 서로 칭찬하고 거기서 영광을 구하고 만족함을 얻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얼굴은 가려졌고 하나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으니 사람들끼리 서로 칭찬하며 서로 기준을 정해놓고 멋있다라고 박수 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입니까? 그래서 서로 영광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들 욕망을 자기들끼리 충족하고 있는 거죠.
이런 웃지 못할 아이러니한 상황이 당시 펼쳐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잘 짜여진 종교 제도 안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또 그런 신분을 가지고 그러한 삶을 누리는, 그래서 거기서 안락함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범하는 잘못인 것이죠. 자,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즉 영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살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를 몸소 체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영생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런 믿음과 사랑이 있을 때 비로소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삶 속에서 함께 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 삶 앞에서 겸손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부르셨고 어떻게 인도해 오셨고 지금 또 앞으로 어떻게 인도해 가실 것인가에 대한 그런 소망이 또한 있어야 합니다. 소망은 우리의 일상에서의 작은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영원히 바라보아야 할 그런 소망까지도 포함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보내셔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실 것이고, 또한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을 해갈 것이고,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그런 소망. 나는 아직 연약하지만 내가 볼 때도 부족한 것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을 느끼는 것은 윤리적으로 내가 뭔가 이루는 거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 영적인 민감성을 예민하게 갈아서 작은 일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을 열고 또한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을 하루하루 느끼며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놀라운 일들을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영생을 누리는 삶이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바라보며 통탄을 하십니다. 저들 안에 믿음이 없음을, 또 저들 안에 사랑이 없음을 안타까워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 하나하나 헤아려 보며 하루하루 그 은혜를 감사하며 또 기억하며 또 세어보며 또 소망하며 그렇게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